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된 말씀은 어, 제가 여름 성경학교 이제 이번 주에 시작하잖아요. 이제 금토 이틀 시작하는데 여름 캠프로 준비했던 어린이 아이들 위한 말씀인데요. 묵상하다가 어른들과 좀 나누면 좋겠다 싶어서 좀 더 이제 어른들이 들을 수 있는 이야기들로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마음의 다리를 잇다인데요. 우리는 때론 봉사의 직책과 자리에 있다 보면 내 존재를 사역의 열매로 증명하고자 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저의 신앙생활 기간은 짧다면 짧다고 할 수도 있고 길면 길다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아무튼 저의 짧은 이 신앙생활 중에서 이 목회 기간을 빼면 중등부 교사로 잠깐 일 년 정도 섬겼던 기간과 청년부 셀장으로 일 년 정도 섬겼던 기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어, 섬김은 일 년으로 동일하게 겹쳐있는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섬김과 봉사의 자리를 일 년 정도 경험했던 것 같은데요. 제가 그때를 돌아보면 중등부 교사 때 그 말고 많이, 말이 많고 탈도 마른 중이를 담임, 담임했어요. 중이병이 들, 걸린 아이들. 청년, 청년부 우리 선생님들은 더 아실 수 있겠지만, 아, 오히려 우리 교회에는 청년부가 또 건강해가지고 그러지 않을 수 있겠는데 중이들을 이렇게 가르치고 섬긴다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벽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하고. <laughs> 네, 아무런 반응이 없거든요. 평균 출석이 그때 당시 한 여덟 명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일 년 딱 섬겼을 때 저희 반의 출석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서 대략 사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스물여섯 명 정도가 출석을 했습니다. 저희 반에만. 교회 전체가 아니라 저희 반에만 스물여섯 명이 출석했다는 거예요. 표정들이 놀라지 않으시는 표정이네요. 저는 근데 이 우아하는 소리를 되게 좋아해서 어딜 가든 이야기를 되게 자랑을 했던 것 같아요. 나 일 년 섬겼는데, 예, 감사합니다. 일 년 섬겼는데 아이들이 너무 많이 성장됐어. 뭐 이렇게. 제가 청년부 셀장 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셀원들의 출석률을 자랑했고, 특히나 우리 셀원들의 반이 장애인들이었거든요. 장애인들이 반이 있다는 걸 늘 자랑을 했습니다. 남들보다 섬김에 대한 마음이 크고 열심히 한다는 걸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리고 일 년 만에 그 셀은 또 부흥해서 두 개의 셀로 분할이 됐어요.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리고 늘 그 말을 또 자랑을 하고 다녔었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교회에서의 삶조차도 비교의식과 경쟁의식 속에 사로잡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사역에 대한 자랑을 늘 꿈꾸는 것이죠. 한편으로 내 사역에 열매가 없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유익한 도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의 체면과 직결되어서 창피함과 부끄러움으로 나타날 때를 종종 보게 됩니다. 아마도 섬김과 봉사를 향한 우리의 마음이 지금 잘못 이어져 있는 것이죠.
저에게 늘 설교의 자리가 그렇습니다. 늘 뭔가 평가받는 것 같고 더 잘해야 되는데 못하는 것 같고 성도님들의 표정이 늘 무표정인 걸 보면 어, 말씀을 내가 너무 잘못 전하는 거 아닌가. 특히나 우리 박종훈 사림 설교 다음에 저잖아요. 늘 이렇게 퐁당퐁당 오는데 반응이 늘 다른 걸 느끼면 아, 나 설교를 너무 못하는 거 아닌가? 늘 이렇게 비교의식이 생길 때가 참 많아요. 늘 빵빵 터트리는 이 박종훈 사의 설교를 제가 경험을 하고 또 들으면서도 귀가 이렇게 열리거든요. 저는 희한하게 사실 부끄럽게도 부목사들이 부목사의 부교역자들의 설교를 들을 때 귀를 거의 닫습니다. 목사란 직책이 되게 저주를 받은 직책과 마찬가지. 뭔가 여-, 성경 연구를 하다 보니까 나와 다른 결의 어떤 이야기를 하거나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신학의 이야기를 하면 잘 안 들으려고 해요. 되게 안 좋은 모습들이 있는데 희한하게 우리 박종훈 사람 설교하면 제가 이렇게 마음도 열리고 귀도 열려요. 참 설교를 잘하신다. 표정, 저랑 동의하는 표정 맞으시죠? 네. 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튼 설교의 자리조차도 저에게는 늘 비교의 마음들이 좀 생기는 자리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역의 열매를 비교하고 우위를 점하고 자랑하는 모습이 비단 우리의 모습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유심히 좀 살펴보면 베드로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직감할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 성경을 펴-, 펴셔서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 함께 좀 볼 건데 제가 좀 각 절마다 설, 좀 해설을 좀 해드릴게요. 십팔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않으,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의 마지막 모습을 지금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두 팔을 벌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 영광스러운 죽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십구 절 그 해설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마도 요한은 베드로의 죽음을 보았거나 베드로도 동일하게, 어, 베드로의 죽음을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예측했거나, 아무튼 요한은 예수님의 죽음 자체를 베드로가 영광스럽게 죽을 거라고, 어, 요, 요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베드로가 지금 자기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께 듣고 나서 어, 그 모습을 생각하고 그 모습을 영광스럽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 시선이 다른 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누구냐면 예수님을 그렇게 따르던 제자, 자기 스스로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라고 표현하는 요한에게 지금 베드로가 눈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어, 되겠사옵나이까?
지금 베드로는 자기의 영광스러운 모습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요한은 또 어떻게 될 겁니까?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십팔 절, 어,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해 드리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지금 앞으로 일어날 영광스러운 모습, 사역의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베드로는 그 모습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의 열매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어마, 어쩌면 자기 어떤 제자로서의 삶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열매를 지금 예수님께 허락받았는지도 모릅니다. 자랑의 끝판왕을 지금 받은 거예요. 예수님과 똑같이 십자가에서 죽겠다고 하는 모습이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께로 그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요한이 어떻게 되겠냐 물으면서 비교하고 있는 게 지금 느껴지십니까? 지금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나의 사역의 열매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열매에 지금 마음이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 베드로와 요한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이 둘이 서로 비교하고 뭔가 경쟁하려고 하는 것은 꽤나 오래된 일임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누가, 누가복음을 보면 이 변화산에서의 사건 이후에 누가 더 큰 제자인지 논쟁하는 일이 최소 두 번 정도가 일어납니다. 제자들 사이에서도 서로가 누가 크는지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또 이십이 장 이십사 절 보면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제자들 사이에서 높음에 대한 이야기, 사역의 열매에 대한 이야기들이 되게 서로가 논쟁거리가 되고 싸움의 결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보면 이 제자들 사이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요한의 어머니도 이 싸움에 합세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마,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이렇게 합니다. 그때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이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시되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제자들의 어머니조차 높음과 자랑을 꿈꿉니다. 이 세베대의 두 아들 누구냐면 바로 야고보와 요한이에요. 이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입니다. 더욱이 요한과 베드로의 경쟁이 어느 정도냐면요, 오늘의 본문 이 요한복음을 쓴 요한을 한번 보세요. 본문 이십 절입니다. 베드로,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요한이 지금 기록을 하는데 자기의 모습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예수님이 가장 사랑한 제자라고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본문의 결이 무엇이에요? 베드로가 어떤 영광을 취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베드로에 대한 대단함을 나타내는 게 싫어서 지금 자기의 나 느껴지세요 지금? 베드로보다 내가 더 사랑받았던 제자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더 사랑받은 제자라고 이야기하는 요한의 심리가 지금 느껴지십니까? 그래도 내가 예수님께 원픽이야 지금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어쩌면 이 베드로의 모습과 이 사도 요한의 모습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 중에서 정말로 중요한 가치만을 붙잡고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유익과 자랑을 꿈꾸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쓸 때까지도 자기를 가장 높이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가장 사랑했던 제자라고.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그 모습조차 잘못되어 있는 것이라고 이십삼 절로 꼬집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주장하는 것이 요한이 어떤 열매를 맺는지 관심 가지지 마라. 그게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너의 일을 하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가 곧 하나님 나라를 대변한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들이 비추어, 빛처럼 비추어야 하고, 비춰져야 하고 사랑과 회복이 끊임없이 일어나야 하는 공동체예요. 이런 열매를 위해서 우리가 내 모든 것을 내어놓고 순종하며 섬기는 것이 정말로 너무나 아름답고 귀한 것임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정말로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주객이 전도되듯이 열매의 크기와 자랑을 꿈꾸기 시작하는 저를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은요, 세상과 교회를 별반 다를 것 없이 보이게 만들어요. 세상의 눈에 교회는 깨어진 하나님 나라로 비추어지게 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로 작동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왜 삶을 힘들게 여깁니까? 무한히 벌어지는 경쟁과 도태되고 있다는 불안감, 승패의 결정에 자존감이 무너지고 상위 일 퍼센트 산, 상위 일 퍼센트로 사는 것이 하위 일 퍼센트로 사는 것보다 훨씬 낫다 여기며 상위 일 퍼센트를 꿈꾸는 것이 세상이잖아요. 그런 노력과 열매들을 꿈꾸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같이 그대로 교회 안에 들어와서 내 사역의 열매들을 맛보기 시작하고 순수함은 사라지고 어느새 경쟁이 그리고 그러한 마음들이 작동되어서 더 나은 열매를 맺고자 하는 잘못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지금 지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한국교회 오만여 개가 넘는 교회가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교회주의라는 이 하나의 주의로 인해서 너무나 건강한 주의지만 서로 경쟁하고 서로 성도들을 교회로 초대하는 이 무수한 경쟁 논리로 인해서 한 교회 한 교회가 지쳐가고 봉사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다락방은 성장하고 어느 다락방은 뭔가 정체되어 있고 이런 비교함 때문에 내가 뭔가 잘못하는 것 아닌가 잘못된 생각들이 우리 마음에 가득하다는 겁니다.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작동되고 있다면 아마 사역의 열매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관점들, 베드로와 같은 시선들이 작동되고 있는 결과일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지속되면요, 교회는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잃어버릴 겁니다. 잇다라는 이 동사의 의미입니다. 첫 번째, 두 끝을 맞대어 붙이다. 두 번째는 끊어지지 않게 계속하다라는 뜻이고요. 세 번째는 많은 사람이나 물체가 줄을 이루어서다. 이게 잇다라는 동사의 의미예요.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깨트려버리고 그 아름다운 모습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어쩌면 섬김과 사랑, 이 용서와 헌신이라는 이 행동을 그 자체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랑의 열매와 이것이 연결되어 있거나 자랑의 수단과 연결되어 있지 않나 여겨보게 됩니다. 우리 예전에 성수대교가 무너진 거 아시죠? 이 다리가 잘못 이어져 있을 때는 무너지게 되고요. 우리 예전에 육이오 때 혹시 사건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한강대교를 폭파하면서 이걸 다리를 이어야 되는데 끊어져 버림으로 이 서울의 북쪽에 있던 강북에 있던 사람들이 내려오지 못해가지고 북으로 끌려가는 사건들도 있습니다. 다리를 어떻게 잇냐에 따라 결과물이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 제가 이 어린이부의 모습을 잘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어느덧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우리 교회 어린이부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몇몇 성도님들은 어린이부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우리 교회 아이들이 얼마나 출석하고 있는지 또 사역의 열매가 어떠한 것이 나타나는지를 잘 드러내지를 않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 목회에 어떤 수단으로 우리 어린이부를 여기고 싶지 않았고 내 존재를 증명하는 일에 어린이부를 사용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러는 너무 답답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궁금하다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어느덧 이 어린이부를 사역함에 있어서 또 이번에 여름 캠프가 진행되겠지만 결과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어, 저의 마음이 이렇게 변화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꿈꾸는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어떤 식으로 드러내고 우리의 마음은 어디로 이을 때 건강하게 교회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을까요? 두 가지 정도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꿈꾸시는 것 첫 번째는 예수님과의 마음을 잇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사건 이후에 이 제자들의 마음에는 다 하나같이 실패의 경험이 가득했고, 더더욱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할 만큼 트라우마가 자리했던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했던 장면을 좀 되돌려보면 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 서로 싸우던 장면이 있었다고 했죠. 그때를 한번 보면 예수님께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베드로는 분명히 되게 각오가 남달랐어요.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 했던 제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 그런 너 그렇게 이뤄내지 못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지금 예수님께 직접 듣는 베드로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저는 완전히 부정했을 것 같아요. 저는 끝까지 예수님 곁에 있겠습니다. 무슨 말 하세요? 저는 제자들과 달라요. 저는 일 번 제자입니다. 그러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베드로는 결국 진짜 세 번 부인하게 되잖아요. 우리의 모습도 비슷할 거예요. 처음에 봉사의 자리, 섬김의 자리로 갈 때 각오가 남다를 겁니다. 저 끝까지 할 수 있습니다. 저 해낼 수 있어요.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하겠지만 우리의 마음은 나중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데까지 나아갈지도 몰라요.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핀잔과 호통을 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나를 사랑하느냐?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부활한 예수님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마음과 깨어진 제자의 마음을 서로 잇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봉사의 자리에서, 섬김의 자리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요, 바로 그리스도를 향한 마음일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연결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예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고 있냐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교회에 필요한 것은 자랑을 꿈꾸는 기술이 아닙니다. 자랑을 꿈꾸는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과 교회를 향한 사랑의 마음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주, 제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기술과 능력이 아니라 철저히 예수님을 향한 마음만 필요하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기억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잃지 않기 위해 가장 첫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에 연결하는 것입니다.
봉사의, 봉사와 섬김의 무게로 인해 지쳐지고 있다면, 아니면 어느덧 내 열매 없음에 의기소침해지고 다른 공동체가 부러워지고 다른 사람의 열매가 대단해 보인다면 우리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예수님을 향한 고백일 줄로 믿어요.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을 점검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로 마음을 제대로 잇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꿈꾸시는 두 번째 모습은요, 이 공동체와 마음을 잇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씩이나 사랑하냐고 물었고 베드로는 세 번이나 동일한 대답을 합니다. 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런데 저는 늘 궁금해요. 왜 세 번이나 물었을까? 프로포즈를 했는데 나 사랑해? 어, 나 사랑해? 어, 나 정말 사랑해? 너 꼴 보기 싫지 않을까요? <laughs> 사랑한다니까. 제가 아내에게 프로포즈를 할 때 이렇게 사랑을 확증하려고 했었다면 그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왜 세 번이나 지금 묻고 계실까요? 아마도 예수님은 자기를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의 기회를 주면서 동시에 베드로의 아픔과 이 실패의 트라우마를 극복하게 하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유가 어쨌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 예수님의 대답이 지금 중요한 것 같아요. 세 번의 질문 속에 담긴 예수님의 대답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좀 있습니다. 십오 절 후반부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십육 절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십칠 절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이 각각 양이라는 단어가 세 번 등장하고 먹이라, 치라, 먹이라고 동의, 동사가 세 번 지금 등장하는데 한번 표를 보여주시면요. 세 번 각각 그 이유가 명확하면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이라고 표현된 것 같지만 십오 절에 나타난 것은 지금 개역개정 성경이 번역하는 것처럼 아주 어린 양을 표현하는 단어예요. 그리고 뒤에 십육 절과 십칠 절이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의 단수인 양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복수의 단, 복수의 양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동사를 잘 보시면 앞에 있는 먹, 먹이다와 뒤에 있는 먹이다를 번역하는 것을 조금 달리할 필요가 있고요. 특히나 중간에 있는 치라라는 단어에는요, 목자가 돌봄을 뜻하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의 단어와 세 가지의 동사를 잘 요약해서 이미지로 형상화해 보면 예수님은 지금 베드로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조그만한 양을 잘 먹이고 양떼로 성장을 시킬 뿐만 아니라 그 양떼로도, 양떼도 돌볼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섬기며 세워가는 것을 분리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두 개를 같이 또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한 마리의 양이 양떼로 성장하는 것, 그리고 한 마리의 양만 먹이는 것이 아니라 양떼를 가르치고 돌보는 이, 돌보는 이 목회적 관점을 예수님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시작이 분명히 어린 양을 먹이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우리 교회로 면접을 올 때 칠 년, 팔 년 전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제 우리 목사님, 그때 당시 우리 목사님이 이제 분당 우리 교회 부목사님으로 계셨을 때니까요. 이제 면접을 올 때 몇 가지 이제 질문들을 예측을 하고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우리 반에서 같이 사역하고 있는 동기 전도사들 중에서 친한 전도사 한 명이 분당 우리 교회의 이제 교육부서에서 전도사로 사역하고 있었어요. 그분한테 이제 물어본 거예요. 땡땡아, 뭐 가면 뭘 물어볼까? 그러니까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형, 한 사람 이것만 이야기하면 돼. 그래서 한 사람이 뭐야? 한 사람이 중요하다고 <laughs> 이야기하면 돼. 근데 얼핏 그 말을 듣는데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겠어요. 되게 중요한 가치가 담겼구나. 한 사람을 세워가는 게 중요하구나. 분당 우리 교회의 가치가 거기에서 시작되는구나. 알겠는데 제가 칠 년이 지나도 이거의 가치를 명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겠어요. 그런데 오늘의 본문을 보니까 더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양떼를 먹이라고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봉사와 섬김의 자세에서 많은 화려한 이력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저 한 사람을 세워가는 이 하나가 중요함을 예수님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교회 공동체를 향한 우리의 섬김의 마음이 제대로 이어질 때에 교회의 모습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섬김의 자세는요, 자랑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한 사람을 온전하게 세우고자 하는 마음에서 교회가 온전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실현하는 곳이 바로 우리 하늘꿈 교회라고 믿습니다. 그 마음 그대로 칠 년을 사역해왔고 아름답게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 것을 저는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열매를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거 한번 잘 보세요. 내가 돌볼 양은요, 내 양이 아니라 예수님의 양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해요. 십육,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다 공히 이야기하는 게 내 어린 양, 예수님의 어린 양을 돌보라고 지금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향했는지 한번 잘 경험 좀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내가 지금 섬기고 있는 사람들, 내가 세워가야 될 영혼들이 누구의 영혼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자녀들을 향한 마음도 다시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더 느끼는 건데, 아, 이준이를 볼 때 그저 어린이부에 초대된 한 영혼으로 내가 봐야 되는구나. 내가 비록 부모고 아빠지만 이 영혼을 바라보는 관점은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영혼이구나 라고 내가 생각해야 되는구나. 이걸 놓치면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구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내가 성질내고 싶으면 성질내고. 제가 어린이부 아이들한테 성질 잘 안 냅니다. 웬만해서는. 왜냐면 부모가 다르잖아요. 내 부-, 내가 부모가 아니니까 더 잘 보살펴야 되고 더 세심하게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유달리 왜 우리 이준이에게만 내가 이렇게 화를 많이 내지 생각해보니 그 중심에 아, 이준이가 내 것이구나 라고 여기는 데 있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역의 본질은 이렇게 사람을 세우는 것뿐만 아니라 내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것이고 예수님의 사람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린이부, 지금 청소년부가 되게 큰 열매들을 맺어간다고 저도 느껴집니다. 분위기도 너무 좋아졌고 이번에 이 수련회 가는 모습들이 되게 기대되거든요. 혹시 이 청소년부 아이들이 모여서 이렇게 연습하는 모습 보셨나요? 이 지금 악기팀, 싱어팀, 찬양팀이 어, 정말로 청소년부의 그 열기나 열정들이 막 되게 느껴지거든요. 작년에 경험하지 못했던 청소년부의 모습이 경험되어져요. 많은 분들이 어린이부에서 졸업한 아이들이 올라가서 그렇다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하세요. 저만, 저만 들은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 이야기를 별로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그냥 청소년부 위해서 일하시는 거지 제가 사역했던 아이들이 좋은 열매를 맺고 있다고 여기지 않아요. 그런 모습으로 어린이부 아이들을 졸업할, 졸업시킬 때 지금 중일들한테 되게 조금 너무 정없이 이렇게 칼같이 끊어낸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목사님 왜 우리를 갑자기 이렇게 모른 척하고 왜 다시는 보지 않을 것처럼 이렇게 대하냐, 우리를 사랑한 거 아니냐, 뻥이었냐, 왜 이렇게 중-, 졸업하자마자 우리의 마음이 좀 달라진 사람처럼 이렇게 대면대면하게 구냐 그러는데, 저는 사실 너무나 귀해요. 중, 지금 중일들의 모습들이 육 년 동안 사역을 같이 하면서 성장시켜온 것도 있지만 아이들이 한 명 한 명 변화됐던 모습들을 봐서 너무 소중하거든요. 그런데 그 모습을 졸업해서까지도 이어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중등부에서 사역할 때 중등부 아이들은 중등부 교사들을 봐야 되고 중등부 목, 중등부 사역자를 봐야 됐기 때문에도 그렇지만 이 아이들이 저의 사역의 열매라고 어디서 자랑하고 싶지 않았어요. 저의 열매가 되지 않고 싶었던 마음에 아이들을 조금 더 멀리하는 게 아이들한테는 조금 섭섭했나 봐요.
저는 단순히 그냥 아이들이 성장하는 것이 좋지 저의 어떤 노력이 드러난 열매라고 자랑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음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락방에서 섬기는 모습들, 교사로서 섬기는 모습들, 또 사역자로서 섬기는 모습들, 그 모든 모습들 속에서 이 마음의 중심을 잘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를 깨뜨리지 않는 것은요, 이 한 명의 성도로서 이 봉사의 섬김의 자리, 이런 것들에서 하나님 나라를 잃지 않는 것은요, 바로 우리의 마음을 제대로 잇는 겁니다. 예수님을 향한 마음으로 이어야 되고 공동체를 향한 마음으로 제대로 이어야 해요. 교회의 리더로서, 봉사자로서, 섬김이로서 우리는 아름답게 마음을 잘 이어가야 합니다. 이 건강한 마음의 다리를 잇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각자의 마음을 점검하고 그 마음으로 섬기며 기뻐할 줄 아는 저와, 대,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 나아가 공동체를 향한 마음을 잘 지켜가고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로 성장됨을 같이 기뻐하며 즐거워할 줄 아는 우리 하늘꿈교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